어, good shot.
어우, 씨.
아.
맞지? 내 말이 맞지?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오.
어, 야, 맞지? 내 말이 맞지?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내가 뭔가 지금 잘못 본 것 같아.
자, 일 번 로 삼백삼십 미터 되겠습니다.
칩니다.
자, 제발.
어떻게 공략하실 건가요?
오른쪽으로 최대한 쳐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 낭떨어진데요.
이거 오비, 오비.
왼쪽으로 벽치기 해야 되지 않나요?
어, good shot.
어우, 씨.
아.
맞지? 내 말이 맞지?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오.
어, 야, 맞지? 내 말이 맞지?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내가 뭔가 지금 잘못 본 것 같아.
유티를 치셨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마상, 마상.
갖다 대서.
제가 폼이 좀 웃긴데.
예. 아, 저희, 저희 요즘 많이 웃고 싶어가지고요. 예.
아니, 갑자기.
어이구, 아, 웜업도 안 하시고 하는구나.
아, 땡겼네.
아.
아,
그래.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천천히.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편안한 마음으로.
예. 첫 시작부터. 아, 웜업을 원래 안 하시네요? 그냥 훅 연습생이 없네요.
연습생 없습니다, 저희. 네.
아, 인터벌이 전혀 없으시네.
예.
방송에 최적화되어 있으신 분이에요.
아.
어.
아오. 아, 이게 카메라가 있어서 가지고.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다행입니다.
제발, 방송하자.
아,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어, 됐다, 됐다, 됐다.
방금, 아, 됐어, 됐어. 아.
어, 저기 나가면은 방송이 진행이 안 돼서.
아니, 아니, 이제 계속 치셔야 돼요.
팀명이 좋은 사람들 팀이에요. 아, 되게 좋으신가, 좋은 사람들이신가 보네요.
그럼요, 다 착한 사람, 착하고.
착한 사람들. 예.
좋은 사람.
천천히 오비 내주고.
오비 내주잖아.
아, 그러네. 오비네 좋네요.
예, 실장님, 오랜만에 세컨 샷 먼저 안 나가셨는데 지금 현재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아, 진짜 이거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게 꿈 같고 이 현실 같지 않습니다. 백칠 미터.
아유, nice out.
아, 야, 이게 지금 뭔가 아군이
Nice out, nice out.
긴장을.
꼈나요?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촬영 한 시간 전부터 다리가 떨린다고 아까 그러더라고요.
예.
아,
아, 그 두 시간 전부터 여기 와서 연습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니요, 가게에서 장사하고 있었습니다.
아, 장사했었구나.
네.
저거 안 드시고 오셨어요?
청심환이요?
정, 예.
아, 네. 아까 와이프가 먹고 가라 했는데 그냥 왔습니다.
아, 마 와이프 말을 꼭 들으셔야 돼요. 예.
저희가 그 촬영자 분들은 산재 처리가 안 돼서 쓰러지셔도 <laughs> 사비로 처리를.
백육이, 백육 미터 쳐서 이 바람을 이겨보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백오 미터.
백오 미터를 살짝 슬라이스를 내서 이기겠다. 아, 못 이기는군요.
야, 카트길 맞으면 되게 슬퍼진다.
아, 못 이기네.
다행이네.
졌어요.
아니, 아니, 그래도, 그래도
바람을 치는군요. 다음부터 자연을 거스르면 안
버디.
그렇지.
되겠어요.
이기려 들지 말아야겠네요.
예.
나이스.
어, 시작됐어 또.
자, 이제 육십이 미터 남아 있는 상황이고요.
화이팅! 편안하게.
오, 저는 바로 치는 줄 알았어요.
어우.
오, 지금 처음으로 워밍업 해가지고. 헐. 자, 샷.
어, 나이스 터치.
오, 나이스 터치.
나이스.
빡!
어, 백스핀.
아우!
와우.
이제 백스핀이 딱 걸리셨는데요?
야, 기가 막히다. 나이스.
자.
<laughs> 저렇게 에이프런이 한 칸 걸리면 일 미터 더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야.
아.
이야.
야.
야, 이거 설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와.
아.
와.
기가 막히네. 기가, 기가 막히네.
에스파.
예, 아. 저도 사실 일부러 워밍업을 안 해봤거든요. 그럴싸한데요. 저 지금 따라해서 한번 해봤어요.
퍼터 너무 잘하시는데요.
저 그냥 워밍업 안 하고 한번 해봤더니 잘 되더라고요.
거리감이.
삼 점 구사입니다. 높이 영 점 일사고요. 나이스.
야.
아!
이거 몇 바 아니에요?
몇 번?
몇 바 맞아.
어디 안 가네?
매바, 매바 맞는데. 뭔가 이게 왜 그러냐면요. 카메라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죠? 갑자기 내가 난 누군가 여긴 또 어딘가 이렇게 되거든요.
또 칠래?
예. 조금만 있으면 풀릴 겁니다.
아, 형이 쳐.
예.